안녕하세요. 칠월 십 일 뉴스레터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주 일 단계 융자 확인에 이어 집 사는 여섯 단계 중 두 번째 집을 보기입니다. 집을 보실 때 어, 질로우, 트룰리아, 오픈도어 등을 많이 보시는데요. 이 사이트들은 우리 부동산 에이전트가 사용하고 있는 First Multiple Listing Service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 동의하에 매물을 가지고 가서 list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free, 즉 공짜로 보시죠? 우리는 closing 할 때마다 상당한 금액의 fee를 pay하고 사용하는 사이트입니다. 특히 조지아주 부동산 매물, 집 매물은 공유 시스템입니다. 부동산 에이전트 라이센스가 있으면 모두 똑같은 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처럼 부동산 회사마다 매물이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commercial 부동산도 공유 시스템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매물을 찾기 위해 에이전트 여러 명에게 의뢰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listing을 보시기 전에 에이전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사이트에서 먼저 뜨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 경험 있는 에이전트들은 어떤 집은 안 봐도 되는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에이전트를 잘 선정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른 매물을 보고 싶어서 여러 명의 에이전트들에게 의뢰를 하시면 이게 중요한데요. 나중에 계약하실 때 커미션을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에이전트를 믿고 마음에 드는 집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전트에게 내가 어떤 어떤 집을 사고 싶다라고 미리 말씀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칠월 십 일 뉴스레터였고요. 다음 주에는 자, 마음에 드는 집을 고르셨으면 오퍼를 넣는, 넣을 때 어떻게 넣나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